안녕하세요. 이솝러닝 대표 김종명입니다. 설득의 비밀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그 여섯 번째 차시로 경청하기. 여러분들이 사실 커뮤니케이션을 해보라 그러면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기만 해도 사실은 상대방의 심정에 좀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데 말입니다. 근데 이 듣는 것의 좋은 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그런 것들 위주로 한번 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설득할 때 경청이 필요한 것인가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참 재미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오렌지 자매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오렌지 자매는 언니와 동생이 오렌지 한 개를 놓고 서로 싸우는 장면, 네, 이런 장면에서 어떻게 자기들의 니즈를 서로 확인하고 서로 자기의 욕구를 충족시켰는지 참 재미난 사례였습니다. 여기서 언니는 알고 보니까 나중에 한참 다투고 보니까 주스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동생은 주스 대신에 귤의 껍질을 원했던 것입니다. 자, 이처럼 오렌지를 절반으로 처음에는 잘라서 절반씩 나눠야 된다고 생각했더니 바로 아, 충분히 이야기를 해보고 상대방이 도대체 뭘 추구하는지 물어보고 이런 질문과 경청을 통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아, 결국은 내가 원하는 것과 상대방이 원하는 것이 다르다, 그것들을 발견했다는 점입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두 사람은 굉장히 기분 좋게 윈윈하고 헤어졌습니다. 자, 이게 오렌지 자매 이야기입니다. 오렌지 자매 이야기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상대방과 충분한 이야기를 해보고 그 이야기를 경청하면 상대방의 이야기 속에 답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옛 선인들은 우리 어, 듣는다, 이 경청의 청자를 글자로 만들 때에 참 재미나게 구성을 했습니다. 거기에 보면 네, 네, 귀로 듣는다. 근데 귀로 분명히 듣기는 하지만은 상대방의 말을 황금처럼 듣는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구슬 옥을 네, 변에다 갖다 붙여놨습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다이아몬드처럼 황금처럼 귀하게 듣는다. 그런데 또 열십자와 눈목자를 함께 쓰고 있습니다. 열십은 열 개의 눈 뭐 이런 뜻은 아닙니다. 열은 천, 백, 만 이처럼 완성의 숫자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 눈을 최선을 다해서 열렬하게 맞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또 더불어서 마지막 부분은 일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심은 뭡니까? 일은 한자에서 크다라는 뜻입니다. 우주를 뜻합니다. 그래서 큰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이렇게 상대방에게 마, 말을 듣는다. 아, 어떻습니까? 이 경청의 청자를 가만히 이해해 보니까 정말 상대방의 말을 다이아몬드처럼 귀하게 듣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눈을 맞추고 한 마음으로 포용심을 가지고 상대방과 마음을 맞추는 이런 것이 바로 경청이다. 네. 이 경청을 잘하게 되면 바로 상대방이 뭘 이야기하는지 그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우리가 정보 수집 효과가 분명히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어떻게 설득할 것입니까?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줘야 되겠죠. 그런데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어떻게 알아낼 수 있습니까? 바로 질문을 하고 난 뒤에 여러분이 들어줘야 됩니다. 자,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잘 듣게 되면 그 속에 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저는 좀 실무적으로 이 적극적인 경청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몇 가지의 기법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처음에 상대방 말을 들을 때에 여러분이 가만히 그냥 눈만 이렇게 맞추고, 네, 뭐 고개 약간 끄덕거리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좀 더 진전을 하셔야 돼요. 오늘날은 입으로, 입으로 경청하는 시대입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상대방과 이야기할 때 맞장구를 치세요. 특히 이 맞장구 중에서도 품질이 가장 높은 맞장구가 뭐냐면 상대방의 말을 반복해서 재진술을 해주는 겁니다. 아, 아 선생님 이러시다는 말씀이시죠? 네, 이렇게 해주기만 해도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굉장히 고마움을 표시할 겁니다. 아, 이 사람 정말 내 말 한마디 한마디를 놓치지 않고 듣고 있구나. 마치 상대방의 이야기를 메모하듯이 듣고 있다. 이런 느낌을 줄 것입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더 신이 나가지고 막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어때요? 네. 또 여러분들이 또 하나의 더 높은 내공을 보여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네, 바꿔서 말을 해준다. 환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상대방의 말을 바꿉니다. 상대방이 많은 문장의 이야기를 했는데, 네, 그걸 약간 바꿔서 아, 요렇게 좀 이해하시, 이해하면 되겠군요. 맞으시죠? 이렇게 한번 되물어보는 그런 기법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또한 상대방이 많은 이야기를 하고 난 뒤에 여러분이 summarize, 요약을 좀 해가지고 딱, 네, 자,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은 일, 이, 삼 이러시다는 말씀이시죠. 이렇게 한다면 뭐 더할 나위 없겠죠. 게다가 이제 이런 말만 입으로 동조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같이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를 우리는 공감이라 이야기하는데 상대방과 내 마음이 딱 일치되게끔 이렇게 교감을 만들어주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상대방의 말을 적극적으로 경청한다면 여러분에게 상당한 이익이 생기기 시작하고 이제 상대방을 어떻게 설득해야 되는지 그런 방법을 스스로 깨닫게 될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